일 차식에 부등호를 붙이면 일 차 부등식이 되고 방정식처럼 이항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변을 a로 나누는데요. 이때 a가 음수일 때만 부등호 방향이 바뀌죠. 그래서 a가 양수일 때는 a로 나눠서 x는 a분의 b보다 크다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항을 시키고 양변을 사로 나누면 x는 사분의 오보다 크다가 됩니다. 이번엔 a가 음수이면 결국은 x는 a분의 b보다 작다. 부등호의 방향이 반대로 바뀌게 되죠. 예를 들어서 다음과 같은 식에서 이항을 시키고 양변을 마이너스 사로 나누게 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면서 x는 사분의 오 이하가 됩니다. 다음 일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시오. 일 번 이항을 하고 정리를 한 다음 마이너스 오로 양변을 나누게 되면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뀝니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오분의 십삼보다 크다. 이 번 분모의 최대 공약수인 십을 양변을 곱하게 되면, 그리고 괄호를 열어서 정리를 해주면, 그리고 양변을 오로 나누게 되면 x는 오분의 이십이 이하가 됩니다. 다음 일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시오. 일 번 양변을 십으로 곱하고 이항을 한 다음 정리해서 양변을 육으로 나누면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미만이 됩니다. 이 번 양변을 백을 곱하게 되면, 그리고 이항을 해서 정리를 한 다음 삼십사로 양변을 나누게 되면 x는 삼십사분의 칠십삼 미만이 됩니다. 다음 부등식을 이항해서 나타내고요. 이것이 특수해를 갖는다? 그러면 a가 영일 때가 됩니다. 즉 영 곱하기 x, 모든 실수에 영을 곱하면 좌변은 영이 됩니다. 그럼 우변이 양수냐 음수냐 영이냐에 따라 특수해를 갖게 되겠죠. 자, b가 음수가 되면 음수는 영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부등호를 만족하기 때문에 모든 실수가 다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b가 양수면 부등호를 만족할 수가 없죠. 왜? 양수가 영보다 작을 수는 없잖아요. 마찬가지로 b가 영일 때도 영이 영보다 크다 성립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해가 없다가 되고요. 두 번째 부등식에서 b가 음수일 때도 해가 무수히 많을 거고 어, b가 영일 때, 그러면 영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표현이 있기 때문에 영일 때도 같아지므로 해가 무수히 많습니다. 반대로 b가 양수가 되면 영은 양수보다 작죠. 크다가 될 수가 없기 때문에 x에는 해가 없게 됩니다. 세 번째 부등식에서 b가 양수면 해가 무수히 많을 거고요. 같은 방법으로 b가 음수거나 영일 때는 해가 없게 됩니다. 이렇게 수식, 부등식도 논리적 문장이고요. 그리고 그것을 논리에 따라 해석해서 다음과 같이 특수해를 우리가 판단해야만 합니다. 다음 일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시오. 일 번. 양변을 a로 나눠야 되는데 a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 부등호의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먼저 a가 양수일 때 양변을 a로 나누게 되면 부등호는 그대로, 그래서 x는 a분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가 됩니다. A가 음수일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뀌게 되겠죠. 그리고 a가 영이 될 때는 영 곱하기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항상 크죠. 그래서 모든 실수 x에 영을 곱하면 항상 좌변은 영이 되기 때문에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x는 바로 모든 실수가 됩니다. 그래서 a 값의 범위에 따라 다음과 같이 해가 세 가지 형태로 나타나기 때문에 답도 세 가지 경우로 구분해서 나타내 줘야 됩니다. 이 번. 보기 좋게 이항을 해서 x로 묶어서 그래서 a 마이너스 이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 영일 때로 구분해서 봐야 되겠죠? 먼저 양수일 때는 a 마이너스 이로 양변을 나눠서 x는 a 마이너스 이분의 a 플러스 삼보다 작거나 같다. 그리고 a 마이너스 이가 음수일 때는 부등호 방향을 반대로 바꿔야 되고요. a 마이너스 이가 영일 때는 영 곱하기 x는 오보다 클 수가 없죠. 그래서 모든 실수에 대해서 좌변은 항상 영이고 우변은 오인데 오보다 클 수 있는 x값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해가 없다가 되겠죠. 그래서 해를 나타낼 때는 다음과 같이 a값의 범위에 따라 세 가지 형태로 나타내주면 됩니다.
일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시오. 이항을 하고 묶어내고 양변을 일 마이너스 a로 나눠야 하죠. 그러면 일 마이너스 a가 먼저 양수일 때는, 그리고 약분을 해주면 x는 일 플러스 a보다 크다가 됩니다. 음수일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뀌죠. 그리고 약분을 한 다음 x는 일 플러스 a 미만이 됩니다. 영일 때는 결국 영 곱하기 x가 영보다 크다. 즉 영보다 크게 되는 x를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때는 해가 없다가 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a값의 범위에 따라 해를 하나하나 하나 따로따로 나타내주면 됩니다. 다음 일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시오. 이항을 하고 묶어냈을 때 a 마이너스 이로 양변을 나눠줘야 하기 때문에 a 마이너스 이가 양수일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습니다. 약분을 해주면 x는 a 플러스 이 이상이 되죠. 음수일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뀌고요. 약분을 해주면 x는 a 플러스 이 이하가 됩니다. 이번엔 영일 때는 영 곱하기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때는 같을 조건이 되기 때문에 x에다가 모든 수를 넣어도 좌변은 영. 그럼 우변과 좌변이 서로 항상 같기 때문에 모든 실수가 되겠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해를 나타내주면 됩니다. 절대값 x는 원점에서의 거리 알파, 그렇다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가 됩니다. 절대값 x가 이, 원점에서부터 거리가 이, 그렇다면 수직선에서 원점에서부터 거리가 이인 점은 이가 있을 테고요. 그 다음 반대편으로도 거리가 이만큼 떨어져 있는 마이너스 이가 있겠네요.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도 이고요. 이에 대한 절대값도 이이기 때문에 결국 원점에서부터 거리가 이인 점이라고 하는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절대값은 음수도 양수, 양수도 양수가 되죠. 예를 들어서 절대값 에이엑스 마이너스 b, 이 에이엑스 마이너스 비가 음수일 때와 음수가 아닐 때, 즉 영 이상일 때로 구분했을 때 특히 음수일 때는 절대값을 풀 때 양수, 부호가 반대로 바뀌어야 되는데요. 문자로 나타낼 때는 부호를 반대로 바꿀 수 없기 때문에 이와 같이 마이너스 부호를 한 번 더 붙입니다. 그래서 양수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양수일 때는 그대로 나타내 줘야 되겠죠? 이렇게 절대값을 풀 때 음수이면 어, 부호를 반대로 바꿔야 되는데 문자인 경우 문, 부호를 반대로 바꿀 수 없다면 마이너스 부호를 한 번 더 붙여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음수일 때와 음수가 아닐 때, 즉 영 이상일 때로 구분한다면 이분의 삼 미만일 때 음수가 될 테고요. 마이너스 부호를 한 번 더 붙여서 나타내주고 양수일 때는 그대로 나타내주면 됩니다. 절대값이 있는 일 차 부등식, 절대값 x가 이 미만. 자, 수직선 위에 나타내 본다면 거리가 이인 지점, 이와 마이너스 이, 그보다 가까운 거리가 되니까 수직선에서 다음과 같은 범위가 될 테고, 이는 곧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 자, 이번에는 절대값 x가 이 이상일 때, 그럼 거리가 이 이상이니까 이보다 멀어야 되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이보다도 멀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절대값 x가 이 이상이라고 하는 것은 x가 마이너스 이 이하 또는 x가 이 이상이 됩니다. 이와 같이 절대값 x가 알파 미만일 때는 x가 마이너스 알파보다 크고 알파보다 작다. 절대값 x가 알파 이상일 때는 x가 마이너스 알파 이하 또는 x가 알파 이상이 되고요. 절대값 x가 알파보다 크다가 되면 x는 마이너스 알파보다 작고 또는 x는 알파보다 크다가 됩니다. 절대값 x 마이너스 a가 c보다 작다. 그렇다면 절대값을 풀으면 마이너스 c보다 크고 c보다 작다가 되죠. 그리고 각각 a를 더해줘서 x는 a 마이너스 c보다 크고 a 플러스 c보다 작다가 됩니다. 이번엔 절대값 x 플러스 b가 c 이상. 그렇다면 절대값을 풀었을 때 x 플러스 b가 마이너스 c 이하 또는 c 이상이 되죠. 이때 b를 이항을 시켜주면 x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이하 또는 어, c 마이너스 b 이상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다음 절대값을 풀게 되면 이 이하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와 이 사이, 즉 이상 이하가 되죠. 여기서 사를 없애기 위해서 각각 마이너스 사를 더해주면 마이너스 육 이상 마이너스 이 이하가 되고요. 마이너스 삼분의 x를 x로 바꾸기 위해서는 계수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역수인 마이너스 삼을 곱해주면 일이 됩니다. 그래서 각 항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곱해주고요. 음수로 곱했으니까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뀌겠죠? 이렇게 해서 보기 좋게 다음과 같이 나타내주면 됩니다. 다음은 이보다 크다. 그렇다면 마이너스 이보다 더 작아야 되고 또는 이보다 더 커야 되겠죠? 자, 이때 사를 이항해주고요. 마이너스 삼분의 x를 x로 만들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역수인 삼을 곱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이를 보기 좋게 다음과 같이 x는 육 미만 또는 x는 십팔 초과가 됩니다.
다음 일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시오. 일 번. 다음과 같이 정리된 내용을 그대로 적용하면 절대값이 오 미만, 그렇다면 절대값을 풀으면서 마이너스 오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가 됩니다. 그리고 각 변에 마이너스 삼을 더해주면, 그리고 각 변에 마이너스 이를 곱하게 되면, 그리고 부등호 방향은 반대로 바꾸어야 되겠죠. 그리고 이를 보기 좋게 나타내주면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팔보다 작다가 됩니다. 이 번. 절대값이 사보다 크다. 그렇다면 절대값을 풀게 되면 마이너스 사 미만 또는 사 초과가 되겠죠. 이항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양변을 이로 나눠주면 x는 일 미만이 되고, 또는 이항을 해서 이로 나누게 되면 x는 오 초과가 됩니다. 다음과 같이 절대값 밖에 상수가 아닌 다항식이 있으면 절대값이 영이 되는 경계점에서 영역을 나누어서 계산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이 되는 이분의 삼을 경계로, 즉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은 음수의 영역과 음수가 아닌 영역, 즉 영 이상인 영역이 되겠죠. 왜 그러냐면 절대값을 풀을 때 양수일 때는 그대로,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음수의 영역에서 절대값을 풀으면 마이너스 부호가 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얻어진 해는 x가 마이너스 일 이상이 됩니다. 그런데 이거는 첫 번째 영역, x가 이분의 삼 영, 미만인 영역에서의 해기 때문에 이 둘을 연립해서 x는 마이너스 일 이상 이분의 삼 미만이 첫 번째 영역에서의 해가 되죠. 자, 두 번째는 양수의 영역에서, 영 이상의 영역에서는 양수니까 어, 그냥 그대로 절대값을 풀고요. 정리해서 계산해주면 일 이상이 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x가 이분의 삼 이상에서부터 얻어진 해이기 때문에 이 둘을 연립하게 되면 x는 이분의 삼 이상이 됩니다. 이렇게 수 전체를 이분의 삼을 경계로 음수의 영역과 음수가 아닌 영역으로 구분하여 해를 구했기 때문에 이것은 결국은 따로따로 해서 나중엔 더해줘야만 합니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얻어진 해와 두 번째 얻어진 해를 보면은 이분의 삼의 영역에서 한쪽은 포함하지 않지만 한쪽은 포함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둘의 영역을 더했기 때문에 이 둘의 영역은 연결이 돼서 하나의 해를 갖게 되는데요. 결국 x는 마이너스 일 이상이 됩니다.
다음 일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시오. 먼저 절대값 안에 있는 엑스 마이너스 영을 경계로, 즉 x가 일을 경계로 음수인 영역과 음수가 아닌 영역으로 구분해서 문제를 어, 풀어야 합니다. 먼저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음수일 때, 즉 x가 일 미만일 때는 음수가 되기 때문에 절대값을 풀어주면서 마이너스 부호가 붙겠죠. 자, 다음과 같이 정리를 했을 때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크다가 됩니다. 그런데 맨 처음에 x가 일보다 작다의 영역이 되기 때문에 이 둘을 연립하게 되면 그 겹쳐지는 영역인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크고 일 미만이 되겠죠. 이번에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음수가 아닌 영 이상일 때, 그렇다면 x가 일 이상이 될 테고요. 그렇다면 절대값을 풀어줄 때 그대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항에서 정리해주면 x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가 됩니다. 이때 x가 일 이상과 연립을 하게 되면 결국 x의 범위는 일 이상이 되겠죠. 그래서 수 전체를 일을 경계로 두 개의 영역으로 구분해서 해를 구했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이 두 가지 해를 모두 더해줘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일에서 이 두 해가 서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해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크다가 됩니다. 절대값이 두 개인 일 차 부등식의 풀이는 공식이 아닌 절차가 있는 방식으로 풀어야만 합니다. 먼저 절대값이 영이 되는 경계점을 기준으로 영역을 나눠야 하는데요. 절대값이 두 개니까 경계점도 두 개, A와 B. 그래서 수 전체, 실수 전체를 A 미만, 그 다음에 A 이상 B 미만, B 이상의 영역으로 구분하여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먼저 x가 A 미만일 때는 엑스 마이너스 에이도 음수고 엑스 마이너스 비도 음수가 됩니다. 그래서 각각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서 나와야 될 테고요. 이를 풀면 첫 번째 영역에서의 해가 됩니다. 두 번째 영역에서는 엑스 마이너스 에이가 양수고 그래서 그냥 그대로 절대값을 풀면 되고요. 엑스 마이너스 비는 음수가 되니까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영역에서의 해가 나타나고요. 세 번째 영역에서는 엑스 마이너스 에이도 양수, 엑스 마이너스 비도 양수니까 절대값을 그냥 그대로 풀어서 계산해주면 세 번째 영역에서의 해가 되고요. 수 전체를 이렇게 세 개의 영역으로 구분하여 얻어진 해 일 번, 이 번, 삼 번은 모두 합해서 이 문제의 해가 됩니다.
다음 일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절대값이 영이 되는 경계점을 기준으로 영역을 나눠줘야 하는데 마이너스 이와 삼을 경계로 세 개의 영역으로 다음과 같이 해를 따로따로 구해야 합니다. 자, 첫 번째 영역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엑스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이가 모두 음수가 되기 때문에 절대값이 풀어지면서 마이너스 부호가 붙습니다. 자, 전개를 해서 정리를 해주면 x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라는 해를 얻게 되는데, 이는 x가 마이너스 이 미만이라고 하는 범위에서부터 출발했기 때문에 이 둘을 연립하면 첫 번째 영역에서의 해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가 됩니다. 두 번째 영역에서는 엑스 마이너스 삼은 음수, x 플러스 이는 영 이상, 음수에서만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줘야 되겠죠? 자, 그리고 전개를 해서 정리를 해주면 영 곱하기 x, 특수해가 나타납니다. 좌변은 x값에 관계없이 무조건 영이네요. 영은 이보다 항상 작죠? 그래서 x에다 모든 수를 넣어도 부등호의 방향이 옳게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모든 실수가 되는데 두 번째 영역의 범위가 바로 여기서는 해가 됩니다. 자, 세 번째 영역에서는 모두 영 이상이 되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절대값을 풀어서 전개를 해서 정리를 해주면 x가 사 미만, 자, x가 삼 이상의 범위에서부터 얻어진 해이기 때문에 연립해서 삼 이상 사 미만이 되죠. 이렇게 해서 세 개의 영역에서 얻어진 따로따로 해 세 개를 모두 더해서 이 문제의 해를 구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 영역에서의 해와 두 번째 영역에서의 해, 세 번째 영역에서의 해를 모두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가 바로 이 문제의 해가 됩니다. 다음 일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시오. 이 일 차 부등식은 절대값이 두 개, 그리고 절대값 안에 있는 식이 영이 되는 x값은 영 또는 마이너스 삼. 그렇다면 수 전체를 마이너스 삼과 영을 경계로 세 개의 영역으로 구분해서 다음과 같이 풀어야 합니다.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삼 미만일 때는 절대값 안에 있는 식이 모두 음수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서 나오게 되겠죠. 정리해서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칠 이상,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의 범위와 연립을 해서 첫 번째 조건에서의 해가 됩니다. 두 번째 조건에서는 하나는 음수, 하나는 양수, 음수일 때만 마이너스 부호를 붙이고요. 정리해주면 영 곱하기 x는 일 이하가 되겠죠. 그래서 모든 실수가 됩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조건과 연립을 했을 때 이것이 바로 두 번째 조건에서의 해가 됩니다.
세 번째 조건에서는 x가 영 이상, 그럼 모두 양수가 되기 때문에 그대로 풀어서 x는 이분의 일 이하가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 조건과 연립을 하게 되면 세 번째 조건에서의 해가 다음과 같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실수 전체에 대하여 세 개의 영역으로 구분해서 해를 각각 구한 것은 나중에 다 더해집니다. 먼저 첫 번째 영역에서의 해, 그 다음에 두 번째 영역에서의 해, 세 번째 영역에서의 해를 모두 더하게 되면 바로 이것이 이 문제의 이 일 차 연립부등식의 해, 즉 마이너스 이분의 칠 이상 이분의 일 이하가 됩니다. 다음 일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시오. 이 일 차 부등식에선 절대값이 두 개, 그렇다면 절대값 안에 있는 식이 각각 영이 되는 x값은 삼과 마이너스 이, 그러면 실수 전체를 마이너스 이와 삼을 경계로 세 개의 영역으로 구분해서 다음과 같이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먼저 x가 마이너스 이 미만일 때는 절대값 안에 있는 식이 모두 음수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부호가 붙어서 나오게 되겠죠. 정리를 했을 때 x가 마이너스 삼 미만, 이럴 때 첫 번째 조건의 범위와 연립을 했을 때 바로 해는 다음과 같이 됩니다. 두 번째 조건에서는 하나는 음수, 하나는 양수, 음수일 때만 마이너스 부호를 붙이고요. 정리를 했을 때 이때는 해가 없다가 됩니다. 세 번째 조건에서는 둘 다 모두 양수가 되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절대값이 풀어지고요. 정리했을 때 x가 사보다 크다. 그러면 세 번째 조건과 연립을 하면 다음과 같이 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의 해가 얻어졌고요. 이것을 수직선에 나타내면 다음과 같이 되겠죠. 그리고 이것은 각각의 해가 별개이기 때문에 각각의 해를 모두 합해서 또는의 개념으로 해서 x가 마이너스 삼 미만 또는 x는 사 초과로 나타내주면 됩니다.